다 끓였어 이제. 오래 끓일 거 없어. 쑥이 어린 쑥이라서 뭐. 이게 향긋한 맛으로 먹는 거지. 된장에 거품은 거치 않는다네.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렇게 좀 바락바락 문대. 이렇게 이렇게 끓을 겸해서 푸른 물을 조금 빼. 그래야 쑥이 부드럽고 맛있어. 근데 아직은 쑥이 어려서 그렇게 많이 치댈 건 없어.
음.
쌀뜨물을 하는데 쌀뜨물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생수로 해도 괜찮아. 멸치는 다시 팩에 넣고, 이게 쌀뜨물이라 넘칠 수가 있거든. 그래서 된장을 조금만 풀어.
아.
된장을 풀으면 안 넘어.
이게 넘칠, 넘을락 말락할 때 풀어야 더 신기한데.
<laughs> 저 콩자반처럼. <laughs> 진짜 신기했지? 이렇게 해서 육수를 우선 한 이십 분만 끓이라고. 자, 엄마가 이게 약불로 이십 분간 우린 거잖여. 이제, 이제 그만 이건 건지고, 쑥을 씻어서 이게 꼭 짰거든 엄마가.
음.
탈탈 털어가지고 그래서 날콩가루를 묻힐 거예요. 날콩가루를 묻혀서 끓이면은 몽골몽골몽골 이게 뭉쳐. 날, 날거라스러 두부처럼.
음.
근데 볶은 콩가루나 이런 건 안 돼. 쑥국에는 날콩가루 해야지.
날 콩가루.
어.
콩가루도 파나?
콩가루도 팔어. 지금 이제 된장을 풀어. 근데 엄마가 이게 반말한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댓글에 <laughs> 반말한다고.
뭐라고?
너한테 일러주는 걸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반말이 거북스럽다고 해서 허, 허워해야 되는데.
근데 그런 거는 안 보시면 돼.
이렇게 하고서 지금 이제 이렇게 끓을 때 쑥을 넣는 거지.
음.
이렇게. 젓지 말아야 돼. 이거 쑥 넣고서는.
음. 풋내 나서 그렇지.
아니 아니.
그럼.
두부가 엉기게, 이 저기 두부란에 참 이 콩가루가 엉기게 <laughs> 가만히 내비둬.
두부? 몰래 두부도 없구나.
끓을 때 끓어서 이게 엉길 때까지 불을 좀 줄여야 돼. 그때. 젓으면 안 돼. 젓으면 콩가루가 다 쑥에서 떨어져.
댓글 누가 그런 거 달았어?
응. 반말하지 말라고.
그런 거 안 보시면 돼.
어, 그래서 이거 반말하지 말아야 되겠다.
왜 본인도 고통받을까요?
어때? 이렇게 두부가 몽글몽글 이렇게, 아니, 두, 아, 자꾸 두부라고네.
자꾸 두부라고 그러네. 이 두부 왜 숨겨놨지 여기 밑에다가.
<laughs> 아이, 어떻게 이거. <laughs> 이 콩가루가 엉기잖아, 이봐.
어.
두부처럼. 네. 이렇게 하면 정말 콩가루의 그 구수한 맛도 나고, 응, 응.
근데 콩가루 넣은 거랑 안 넣은 거랑 틀려 맛이.
맛 차이 확실히 틀리지.
어, 확실히 틀려.
어,
뭐 안 넣은 거 같아 아예.
맞아.
어. 한번 먹어보면.
그냥 쑥만 넣고 끓인 건 좀 싱겁지. 싱겁다고 해야겠지, 맛이.
근데 진짜 쑥맛 느끼시려고 하면은 안 넣는 게 좋을 것 같아.
응. 네. 아, 그렇지. 이 쑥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,
어. 이게 살짝 고소한 맛이 있어서.
예, 굳이 콩가루를 안 넣으셔도 괜찮지.
어.
쑥만 넣고 끓여도 괜찮지. 어.
좋아하는지 알아지?
예. <laughs> 아이, 선수요. <laughs> 다 끓였어, 이제. 오래 끓일 거 없어. 쑥이, 어린 쑥이라서 뭐. 향긋한 맛으로 먹는. 된장에 거품은 거치 않는다네.
음.
그냥 둘라고요.